안녕하세요. 수안입니다. 이번 시간은 평생 놀고 먹는 사나이 어찌하나요? 이 내용은 김태형 선생의 선도체험기에서 가져왔습니다. 하루는 오십 대 중반의 여자 수련생이 선생께 질문을 올립니다. 선생님, 사내로 태어나 장가까지 가고 새아이의 아버지가 되어가지고 나이 칠십이 넘도록 직업이라는 것은 가져본 일도 없이 돈 한 푼 벌어들인 일 없이 순전히 놀고 먹는 사람이 이 세상에 있을 수 있을까요? 선생이 말씀하십니다. 부모로부터 많은 재산이라도 물려받은 모양이지요? 그렇기나 하면 부모 덕이라도 타고났다고 하지요. 그렇지도 않으니 문제지요. 그렇다면 처덕이라도 타고난 모양이죠? 그렇지도 않습니다. 그 사람의 아내인 저의 언니도 가난한 집에서 태어났으니까요. 아니 그럼 그 사람이 본인의 형부 되십니까? 그럼 그 형부는 부모 덕도 처덕도 타고나지 않았다면 도대체 어떻게 한평생을 건달로 지금껏 내내 놀고 먹을 수 있었단 말입니까? 그러니 기가 찰 노릇이지요. 제 언니는 시집가자마자 순전히 날품팔이로 가게를 꾸려왔고요. 결혼한 지 오십 년이 넘는 지금까지도 식당 일을 해서 가족을 먹여 살리고 아이들 공부시키고 남편 수발 들어주고 있습니다. 아이고, 언니 성격이 무던히도 착하신 모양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답답하고 분통이 터질 지경입니다. 형부는 언니가 근근히 꾸려가는 살림을 조금이라도 보탤 생각은 하지 않고 도리어 술값과 노름에 쓸 돈을 빼앗아 가고는 했습니다. 언니가 식구들 입에 풀칠할 돈도 없다고 거절하면 무조건 돈이 나올 때까지 언니를 주먹으로 패고 발길로 걷어차고는 했습니다. 매 못 견디어 언니는 그 피땀 흘려 번 돈을 빼앗기고는 했습니다. 형부는 그 돈으로 친구들 술 사주고 노름도 하고 유유히 놀러 다니곤 했습니다. 돈 떨어지면 또 들어와서 언니에게 그런 행패를 되풀이하고는 했지요. 그것이 그의 인생과 삶의 전부였습니다. 저 같으면 그런 무능하고 무도한 깡패 같은 남편이고 아이들이고 할 것 없이 다 내동댕이 치고 도망이라도 쳐버렸을 텐데 언니는 무슨 순교자처럼 꾹 눌러 참고 가족을 먹여 살리고 아이들 공부까지 시키면서 살아온 것을 생각하면 인연의 줄은 쇠 심줄보다 더 질기다고 저절로 한탄이 나옵니다.
그럼 형부는 지금도 그렇게 행패를 부립니까? 나이 환갑이 넘어서까지 언니에게 걸핏하면 신경질을 부리면서 그런 행패를 부리곤 했는데 십 년 전부터는 그런 과격한 짓은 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여권이 신장되면서 사회 분위기가 바뀌니까 형부도 어쩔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은 늙으니까 기운이 빠졌던 것이지요. 그리고 늙어서 쫓겨나면 갈 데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본인도 슬슬 겁이 나긴 났겠죠. 아이들도 크고 하니까 볼 면목도 없고. 도대체 언니와 형부 사이에는 어떤 인연이 있었기에 그런 희한한 일이 벌어질 수 있었을까요? 선생이 말씀하십니다. 전생에 언니가 형부한테 큰 신세를 졌을 것입니다. 그 은혜를 갚기 위해서 그런 순교자와 같은 고난을 견뎌내고 있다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형부는 언니로부터 과거생의 빚만 받아낸 것이 아니라 이제는 본인이 언니에게 이 생에 많은 빚을 진 것 같군요. 수행을 통해서든 삶의 지혜를 통해서든 이러한 인과의 이치를 깨달은 사람이라면 이 인과의 고리를 과감하게 끊어버렸을 것인데 그렇지 못하고 오히려 이 생에는 본인이 빚을 지는 지경에 이르렀으니 문제네요. 그럼 다음 생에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금생과는 반대의 경우가 될 것입니다. 그럼 다음 생에는 언니가 남편이 되고 형부가 아내가 되어 금생과 비슷한 일이 되풀이된다는 말씀인가요? 그렇습니다. 인과응보의 윤회가 되풀이된다는 말씀인가요? 그렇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그 인과의 무서운 고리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인과의 이치를 먼저 깨닫는 사람 쪽에서부터 행동이 바뀌어야 합니다. 실제로는 형부부터가 놀고 먹는 고약한 버릇을 과감하게 뜯어고쳐야 합니다. 그러자면 부지런히 일을 하여 실질적인 가장의 구실을 충실히 다한다면 언니에게 새로운 빚을 지는 일은 없어질 것입니다. 그렇지 않아도요. 지금부터 이십 년 전에 어느 스님께서 지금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과 비슷한 얘기를 하기에 형부한테 들려주었더니 지금이 어느 땐데 그런 귀신 씨나락 까먹는 미신 같은 소리를 하냐면서 콧방귀만 끼고 말았습니다. 허허, 아직 때가 아니 돼서 그런 것입니다.
그건 그렇고요, 선생님. 요즘 신세다, 신세대라면 어떤 여자가 그런 날건달을 남편으로 여기겠습니까? 결혼 처음부터 싹수가 노랗다고 생각되면 갈라서지 않았겠습니까? 물론 그랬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신세대라고 해도 인과의 이치를 깨닫고 행동이 바뀌지 않는 한 인과의 사슬에서 벗어날 수는 없습니다. 그게 무슨 뜻입니까? 결혼하자마자 금방 헤어졌다고 해도 곧 새로운 상대를 만나 행복해질 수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업이 소멸이 되지 않으면 그와 비슷한 사람을 또 만난다고 하죠. 계속 그렇게 지질이 복 없는 남자를 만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남자를 만나는 것도 내 업이, 업의 프로그램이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그게 소멸이 되지 않으면 똑같은 상태가 반복이 된다는 뜻입니다. 선생님, 언제까지 말입니까? 교도소에 갇힌 죄수가 탈옥을 한다고 해서 지은 죄가 면제되는 것도 아니고 당장 팔자를 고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형기를 제대로 마치고 죄를 참회해야 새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과의 이치를 깨달아 그의 참나가 그 자신의 삶의 방식을 완전히 다스릴 수 있을 때까지입니다. <laughs> 참 멀고 먼 세월이네요. 참회를 하든 참회를 해서 업이 소멸이 되든 그의 참나가 수행을 해서 깨달아서 자신의 삶의 방식을 완전히 다스릴 수 있을 때까지, 그때까지 이 업의 되풀이는 계속된다는 말씀이시죠. 그런데 꼭 부부로 태어난다는 것만은 아닙니다. 뭐 형제로 태어나든 다른 형태로 태어날 수도 있는데 그렇게 계속 이제 서로 주고받으면서 빚을 갚고 받고 받아내고 갚고 뭐 이러면서 산다는 것이죠. 두 사람 다 고통스러운 거예요. 두 사람 다. 그래서 어느 한쪽이라도 먼저 깨달은 사람이 이 업에서 벗어나야겠다, 이 업의 고리를 끊어내야겠다고 결심을 하고 수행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공덕을 지어야 합니다. 근데 이 언니께서는 지혜가 없어서 예, 그러지는 않았었던가 봅니다. 그러니까 오십 년을 그렇게 살죠. 예, 그거 반 정도에서 끝냈을 수도 있는데.
그런 인과를 알고 종교에 귀해서 열심히 수행 생활을 했다 하면 예, 그 업이 좀 빨리 녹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살아도 원망하는 마음이 없으면 괜찮은데 원망심이 생기잖아요. 남편에 대한 미움, 원망하는 마음이 일어나면 그것도 업이 되거든요. 자신도 괴롭고 그러다 보면 잘못하면 속병이 들어서 먼저 병이 들어 일찍 갈 수도 있고, 그리고 자식들에게도 불행한 결혼 생활을 보여주면 아이들도 결혼도 하기 싫어지고 또 대개 그 업이 대물림 된다는 얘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또 그와 비슷한 상황을 자식들이 겪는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그거는 동업중생이기 때문에 그런 자녀들이 또 그 집안에 태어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놀고 먹는 남편을 가진 예, 보살님들이 이제 가끔 그런 상담을 하면 딸이 시집가기 싫다고 한대요. 나 엄마 우리 아빠 같은 사람 만날까 봐 가기 싫어. 그렇게 되거든요. 그게 참 그때가 예, 죄스럽다고 하더라고요. 마음 아프고. 좋은 걸 못 보고 자랐으니까. 결혼하기 싫은 거예요. 그러다 보면 어쩌다 결혼을 해도 그 부정적인 마음이 마음속에 있기 때문에 혹시 우리 남편이 또 그러지 않을까? 바람 피우지 않을까? 속썩이지 않을까? 예, 그래서 의처증, 그 의부증도 생길 수 있고 그거 좋지 않거든요. 그런 걸 자꾸 보면. 그래서 그 자체가 교육이 되기 때문에 불행이 계속 대물림 된다고 그 집안 내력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 이것이 바로 나의 업이구나. 그걸 엄마가 좀 깨우치고 좀 지혜롭게 그걸 끊어내려고 예, 수행을 했어야 돼요. 열심히 기도 생활하고 하다 보면 그 마음의 응어리도 풀리고, 이 마음의 응어리가 풀리지 않으면 그 응어리가 풀릴 때까지 어떤 인연으로든 또 만난다고 합니다. 그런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수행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의외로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참 많더라고요. 평생까지는 아니더라도 결혼해서 뭐 한 십 년 정도는 남편이 돈 잘 벌어다 주다가 뭐 사업을 해서 망했든 뭐 어떤 인연이 있든 해서, 아니면 뭐 병이 들어서 앓아 누웠든지 그래가지고 평생 여자들이 예, 벌어먹고 사는 그런 사람들 의외로 많아요. 참 안타까운 경우가 많습니다. 뭐 식물인간처럼 돼서 뭐 이렇게 누워있는 사람들도 있고 각 집안마다 문제없는 집안이 없더라고요. 그 문제거리가 바로 공부거리거든요. 그걸 가지고 공부를 해야 돼요. 즉 마음 공부를 하고 수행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감사합니다.